1, 첫째 항 A1이 1인 수열 AN에 대하여 부분합 A1이 1인 수열에 대해서 SN이라는 거는 첫 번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이다 라고 주어진 거고요. 자, 뭐가 주어졌냐면 A의 n 플러스 1은 2의 n제곱 마이너스 1 sn 플러스 1, 1 이상에서 성립한다. N이 1 이상이 성립한다. 일반항 an을 구하는 과정을 구하래. 자, 양변에 sn을 더하여 정리하면 이라고 해서 똑같이 따라해 볼게요. 여기다가 an 플러스 1 더하기 sn은 2의 n제곱 마이너스 1 곱하기 sn 더하기 2의 n제곱 마이너스 1, 얘는 분배한 거야. 더하기 sn이라고 잡은 거야. 근데 여기서 보면은 정리했더니 sn 플러스 1이 나왔단 말이야. 그러면 여기에 누가 없어져야 돼? 얘가 없어져야 돼. 그럼 an 플러스 1을 어떤 식으로 바꿀 수 있다? Sn 플러스 1 마이너스 sn이라고 바꿀 수 있겠더라 라는 거지. 그래서 얘네들은 없어지고요. 여기에 있는 마이너스 1은 우변으로 넘어올 거야. 그리고 얘하고 얘를 더하면 2의 n제곱 sn의 형태가 되겠지. 그리고 더하기 여기는 2의 n제곱. 그래서 정리를 했더니 sn 플러스 1 플러스 1은 2의 n제곱 곱하기 sn 더하기 1의 형태가 그래서 되었구나 라는 거야. 근데 이거 모르더라도 정리했더니 이렇게 됐다 라고 나온 거니까 얘들아. 그리고 두 번째, bn을 로그 2에 sn 플러스 1이라고 한다면 b의 n 플러스 1은 로그 2에 sn 플러스 1 더하기 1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는 거고요. 맞아요? 자, 그렇다면 양변에다가 밑이 2인 로그를 양변에다가 밑이 2인 로그를 해주면 로그 2에 s의 n 플러스 1 더하기 1은 얘는 곱셈이니까 로그 2의 2의 n 더하기 로그 2의 sn 플러스 1의 형태가 되겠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얘네들 전개했더니 bn 플러스 1은 내려오니까 n 더하기 bn이 되는구나. 위에 있는 흐름을 그대로 쫓아오면 되는 거야 얘들아. 그래서 여기서 가라는 값은 결국 n의 형태가 되겠죠.
맞아요. 자, bn의 일반항을 구하라 라고 하는데 bn의 일반항, 여기도 bn의 일반항 같은 경우도 우리 친구들 보고 구하라는 건 아니잖아. 그치? 구해져 있는 거지. 근데 이제 왜 구해져 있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보면, 왜 구해져 있는지 확인을 해보면, 자, bn 플러스 1은 n, b의 n 플러스 1은 bn 더하기 n의 형태, 계차수열 형태다 보니까 bn은 b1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k의 형태가 될 거고요. 결국 bn은 b1 1 더하기 2분의 n n-1의 형태, 통분했더니 2분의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2의 형태가 된다 라는 거죠. 이해갑니까? 자, 그러면 이제 bn이 저 형태가 되다 보니까 2분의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2가 로그 2의 sn 더하기 1의 형태, 밑은 밑으로 가다 보니까 요 형태가 나온 거고요. 자, a1은 1이고 a1은 1이고 an은, 자, an은 sn 마이너스 s의 n-1과 같으니까 2의 2분의 n제곱 마이너스 n 플러스 2 마이너스 2에 나는 결국 sn이라는 자리에다 n-1을 집어넣은 거니까 2분의 n-1의 제곱 마이너스 n-1 더하기 2의 형태가 되겠다라는 거죠. 선생님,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그러면 나 안에 있는 식이 뭐야? 전개했더니 n제곱, 나는 n제곱 마이너스 2n 마이너스 3n 플러스 1 플러스 1 3 5가 되는 건가? 이렇게 쓸 수 있겠을까? 이런 형태로 될 거고, 얘네들을 같이 묶어주기 위해서 n제곱 마이너스 3n 플러스 5, 지금 보면 나로 묶어준 거야. 2분의 n제곱 마이너스 3n 플러스 5. 자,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얘가 필요한 거는 마이너스 3n이니까 얘를 이렇게 분리를 해볼까? 마이너스 3n 플러스 5를 여기에 있는 형태와 만들어 주려면 플러스 2n 마이너스 얼마? 3의 형태가 되는 거 맞아요? 아까 n-1에서 정리한 게 틀렸나? n-1의 제곱 마이너스 n-1 더하기 2 4구나?
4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는 2가 됐어야 되겠네. 그럼 얘는 그대로 빠지고 얘네들이 여기에 있는 지수가 돼야 되니까 2의 n제곱 마이너스 1 이렇게 된 거다라는 거야. 실질적으로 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쭉 한번 해주긴 했는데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 선생님처럼 풀 필요가 아예 없다라는 거지요. 그치? 여기서 따라온 대로 bn이 이 값이라는 거와 sn이 이렇게 됐고 sn에서 sn-1을 빼준다라고 한 거니까 n의 자리에다 n-1 집어넣은 이 지수에 있는 값이 나구나 라는 거 바로 구할 수 있겠다라는 거지. 증명하라는 게 아니야, 너네들한테. 이해 가죠?